박은영 화이팅! 현지 화이팅! 이윤호, 구영지 화이팅! 자, 윤정우, 김성미, 윤미,
달려왔던 길이
신철규.
어딜 찾아가고 있는지
자, 박수영, 박태진, 김찬 화이팅!
까마득히 멀어지는 날들
괜찮아. 우리 우리 페이스대로 간다.
행여 낯선 곳에
<laughs> 뭐 벌써 몇 분인지 물어봐.
시선에 간직한 다짐을 놓쳐 그래도 내 마음은 떠나지 못한 채 아쉬워.
그래. 알았어.
이 길에 힘이 겨워도 또 안 된다고 말해도 이제는 믿어 믿어봐. 자신을 믿어 믿어봐.
가자, 가자. 멈추지만 마. 오케이.
차오르는 숨을 쏟아내도 떠밀려서 가진
오케이, 3km 했다. 가보자.
내 어깨 위를 늘은 삶의 무게
오케이, 호흡하고.
나의 선택이었어. 어느새 차가운 바람에 흩어져 버리는 외침.
오케이. 손 모아, 모아.
처음에 가졌던 마음은 그대로 일렁이는데 두 발을 크게 펼쳐 더 망설이지 않게 이제는 믿어 믿어봐.
오케이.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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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신을 믿어 믿어봐. 이제는 믿어 믿어봐. 자신을 믿어 믿어봐. 지금이야 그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치고 힘이 들 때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쯤에서 쉬어가도 되잖아.
좋아. 후. 몸 힘 빼고 리듬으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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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그래도 돼. 늦어도 돼. 새로운 시작.
알았어. 좋아, 좋아, 좋아.
비바람에 두려움에
오케이. 자, 여기만 지나면 평지야. 여기만 지나면 평지.
흔들리지 않아.
오케이. 여기만 버텨, 여기만 버텨.
보지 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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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유, 아유. 오케이. 호흡해, 이제. 언덕 없어, 언덕 없어. 멈추지 마, 멈추지 마.
이제는 믿어 믿어봐. 자신을 믿어 믿어봐. 두 발을 크게 펼쳐 더 망설이지 않게.
응, 좀만. 됐어. 됐어. 뱉어, 뱉어.
자신을 믿어 믿어봐. 이제는 믿어 믿어봐.
이제 평지야. 할 수 있을 만큼 해봐.
지금이야.
하나, 둘, 하나, 둘, 끝이야. 해봐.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깨로 오른쪽 손 안으로 오세요. 벗어나지 않아요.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자, 자원봉사자분들은
다 왔어. <laughs> 이렇게 화이팅! 마지막, 마지막!
그 안쪽으로, 안쪽으로 좀 설치해주시면 안 돼요. 위험합니다. 그 마음은 아는데.
마지막! 가자, 가자, 가자.
선수 뒤로. 자원봉사 선수 통제 좀 부탁드릴게요.